안녕하세요. 조미상입니다. 오늘은 첨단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미래과학의 한 이슈로 다가오고 있는 동아사이언스 뭉치의 과학토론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토론과 토의하면 생각나는 나라 민족이 있으신가요? 유대인은 어떠신가요? 유대인은 질문하지 않으면 유대인이 아니고 상대 의견에 반대하지 않으면 또한 유대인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유대인이 두 명이 모이면 세 가지 이상의 의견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공부 문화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왔죠? 노벨상 수상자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유대인. 이천십삼 년에는 노벨상 수상자 열두 명 중 절반이 유대인이었습니다. 자, 토론 토의 문화가 이러한 눈부신 결과를 가지고 왔는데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의 공부 문화, 문화는 혼자 조용히 암기하고 외우는 공부 문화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칸막이가 쳐져 있는 상태에서 교류와 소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혼자 하는 집어넣는 공부의 결과는 어떤가요? 전 세계의 노벨상 수상자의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유다인과는 다르게 우리나라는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면서도 왜 공부에 관련된 노벨상 수상자가 하나도 없을까요? 이것은 공부 방법의 차이입니다. 세상은 바뀌었고 이제 공부는 집어넣고 암기하는 공부가 아니라 끄집어내어 커뮤니케이션하는 토론 토의하는 공부가 진짜 공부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공부의 트렌드.